운터님은 장점이 없는 건가요? 저요? 나는 착하잖아. 나는 거기서 인성이 제일 좋아요. 내가 솔직히 내가 제일 막내다 보니까 제일 싸바싸바를 잘해요. 제가 제일 착한 겁니다. 모자라지만 착해. 그게 접니다. 싸바싸바가 있었냐고요? 그거는 녹화를 할 때만이지. 그거는 외부에서 만나면 아 꾸몽님 안녕하세요. 아니다, 아, 조용히 하자. 이거 들으면 꾸몽님 개욕한다. 그래도 우리 팀 정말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 팔 년이나 됐어. 팔 년. 장수팀이야 솔직히. 우리 이제 팔 년인데 <laughs> 한 게 없네 생각해보니까. 정말 감춰진 게 많은 팀이야. 난 냉정하게 그렇게 생각해. 저는 그래도 조금 방송에서나 이제 반얼공도 하고 막 여기저기 일본 가서 혼자 브이로그도 찍고 되게 반은 나와 있거든요. 한 오십 퍼센트는 내가 좀 참 열려있어. 그러니까 열려있지. 내가 좀 더 열려있는데 우리 팀은 다 잠겨져 있어. 다 미궁이야, 미궁. <laughs> 우리 팀은 다 미궁이어가지고 팔 년째 마크만 하는 팀이야. 알려진 게 하나도 없어. 미스터리가 엄청나게 많은 팀이야 아직도. 그나마 나는 제일 적어. 나는 이미 신상이란 신상은 다 밝혀져가지고. 근데 마인애플 정도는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저도 몰라요. 근데 아직도 팔 년 동안 마인애플 보면서 저도 몰라요. 마인애플 비밀이 너무 많아요. 나도 지금 연구 중에 있어. 나도 지금 연구고 나도 지금 미스터리야. 걔는 행동 하나하나가 다 이상해. 걔는 아직도 모르겠어. 아니 마인애플 만나봐야 한다니까. 마인애플 현실에서 만나면 아주 그냥 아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아, 너무 진심으로 말했나? 걔는 녹화하고 방송하고 현실하고 다른 게 없어요. 정신세계가 그냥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것 같아. 나는 분명히 외부로 나왔거든. 내 눈앞에 분명히 하늘은 맑고 복잡복잡한 서울에 나와 있는데 마인애플을 만나면 이게 다 마인크래프트 같아. 엔피씨들이 막 지나가고 있고 길 가다가 돌멩이로 뭐 캘 것 같고 이게 마크인가 현실세계인가 구분이 안 간다니까. 걔랑 만나면 집에 가고 싶어 진짜. 방송 안 하고 녹화 안 하고 현실에 만났을 때 마인애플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사람인가요? 말하면 에 마인크래프트하고 똑같아요. 에 녹화 때랑 똑같은 변한 게 없어요. 또라이야 또라이. 걔는 현실에서 만나는 대화 하나가 뭔데 이거예요. 나랑 처음 만나면 오 오랜만 뭐 hi 안녕 이게 아니라 뭐야 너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어디 갈 거야? 아니 뭐 오늘 홍대나 갈까? 이러면은 빨리 안 내! 홍대 갈 거야 이런다니까? 아 나 집에 가고 싶어 진짜. 그나마 이제 <laughs> 저 가만히 있거든요 밖에서 그냥. 아니 근데 걔 때문에 나도 텐션이 좀 올라가. 아 나 미쳐버려. 아니, 나는 밖에서는 그냥 진짜 누구보다 평범한데 아 그려져가지고 더 빡시네 갑자기. 파크모요? 파크모는 나름 약간 마플이랑 같이 있으면 좀 비슷하고요. 마플 없다 이러면 이제 좀 진지합니다. 나름 그냥 되게 평범해. 카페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핸드폰 보고 있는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예, 마플은 한시도 나를 가만히 안 둬요. <laughs> 커피가 나오면 뭐 핸드폰을 보고 있다 이게 아니고 계속 옆에서 그냥 내가 뭐 달달한 걸 시키면 야 마셔봐도 되냐? 이러면서 <laughs> 뺏어가. 미쳐버릴 것 같아. 케이크 하나 시키면 포크로 딱 해서 한 입 먹고 마플을 딱 하는 말 내가 딱 똑같이 따라할 수 있어. 음 맛있어! 딱 이거예요. 뜬금없이 나한테 와줘. 이거는 인절미야. 넌 이게 인절미냐? 케이크지? 이러면 <laughs> 들린다 들린다니까. 아 이제 미친다니까. 대가리 아프다니까 진짜. 아 내가 내가 바보야. 그러니까 나는 이제 모질이라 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제 <laughs> 다 당해. 똑같이 이제 얘가 이거 뭐냐 이러면 이제 내가 이거는 인절미야 이러면은 <laughs> 마플 따가 넌 이게 인절미로 보이냐? 그럼 옆에서 이제 파크모가 거스려. 아니 운터 눈이 삔 거야. 이게 인절미로 보여? 이러면서 아 나 진짜 미쳐버린다니까 진짜. 그 양반은 너덜머리가 집에 가고 싶어. 아니 오랜만에 만나서 되게 재밌거든요. 마인애플이 만약에 이제 한 반년 만에 올라와서 같이 놀재, 그러니까 논대 이러면 아 오랜만에 좀 재밌겠다 하고 딱 만나자마자 집에 가고 싶어 진짜. 만나자마자 한마디 듣고 집에 가고 싶어. 딱 그거야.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하지만 마인애플은 슈퍼 I입니다. I예요. E 아닙니다. I예요. I는 친하면 친할수록 미친놈이 돼요. 처음 본 사람한테는 엄청 어색하고 막 이러지만 진짜 엄청 친해지면은 I가 E가 돼요. 그러니까 I가 미친놈이 돼요. 여러분 I이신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제가 I, E 반반 섞이는 사람이라 저도 진짜 정말 친한 사람이면 저도 이제 까불이가 됩니다. 근데 정말 처음 보는 사람이다 그러면 뭐 멘트 하나 하기도 힘들어요. 아는 사람한테 깝쳐야지 모르는 사람한테부터 내 약간 그런 이미지를 보일 수 없어. 그 양반은 이제 엠비티아이로 따지면 아이엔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피. 걔는 개씹티야 개씹티. 감정이라는 게 없어. 감정이라는 일도 없어. 내가 보기엔 진짜 찔러도 눈물 한 방울 안 나, 핏방울 한 방울 안 나올 거야. 내가. 삼십 년 뒤에 만약에 팀샐러드가 이제 완전 잊혀지고 이러면 내가 방송 켜가지고 마인애플을 실토하겠어. <laughs> 아 근데 다 말했는데? 아, 네. 실토할 것도 없긴 하네 생각해보니까. 내가 연구한 건 여기까지야. 나도 그 이상은 몰라요. 밖에 나가서까지도 마인크래프트에 살고 있는 그냥 마인애플.